시간이 금이다. 1분 안에 리뷰하는 라룩의 딱따구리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라룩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딱뷰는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이 350 두 번째 시리즈 Reflective 모델을 딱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부터 열어볼게요. 자, 신발, 이지부스트 아디다스 너무 유명하죠? 이거의 디자이너 이름은 카니에 웨스트, 래퍼로도 유명하지만 디자인 학교를 졸업을 했어요.
Yo, Kanye to the West. Check it out. Come on.
그래서 디자인을 아주 잘합니다. 이게 그 이지부스트인데 지금 현재 시가는, 아니, 정가는 28만 9천, 28만 9천 원? 28만 9천 원. 그리고 현재 시가는 대략 한 50에서 60만 원까지 올라갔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보면은 살짝 그 다른 이지부스트보다 인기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내 친구가 그랬거든요. 그런데 <laughs> 이게 빛을 비추면은 이게 스카치 그런 느낌으로 빛이 반사가 된대요. 그래가지고 되게 가볍습니다. 이거 신발 깔창 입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 오씨, 보면은 스카치가, 오, 불 꺼진 상태에서 이렇게 후레쉬를 켜면 이런 효과가. Yes yes.